인간이 죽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공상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가 또 한 번 현실로 다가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시기를 2045년 정도로 예측하고 있으니 22년만 죽지 않고 산다면 우린 불로장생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이 예측을 한 사람은 바로 2012년 구글에 입사하여 현재 구글 엔지니어 이사로 재직 중인 레이먼드 커즈와일입니다. 그는 에디슨 이후 최고 발명가로 손꼽히는 인물로 스캐너, 광학문자인식기, 신디사이저, 음성인식 기술 등을 만들어낸 발명가이자 미래학자이기도 합니다. 커즈와일의 예측을 함부로 무시할 수 없는 이유는 그동안 예측한 147개의 일 중 126개가 사실로 확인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고 남다른 영을 가진 무속인, 예언가는 아닙니다. 그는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들 분석하고 예견해왔기에 더욱 신빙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가 과거 예측했던 일들입니다. 2000년 모든 사람들이 인터넷을 사용할 것이다. 2009년 스마트폰이 대중화된다. 가격이 비싸지 않아 서민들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며 컴퓨터만큼 뛰어나지만 훨씬 작아 휴대하기 편리하다. 2020년 증강현실 즉 홀로그램이 대중화된다. 그중 2008년도 핸드폰 기술력의 예측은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두리뭉실한 예측이 아니라 핸드폰에 들어갈 기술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짚어냈는데요. 카메라 화질은 2천만 화소 이상이 될 것이며 MP3, PMP 전자사전 기능이 있고 구글어스, 세계지도도 가능하다. 월드 노선, 비행기 노선 기능은 물론 지하철 노선, 전세계 철도 노선까지 있다. 내비게이션과 3D 게임이 가능하며 액정에는 터치 스크린이 가능하다. 놀라운 것은 이것을 예측한 시점이 1990년도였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예측에 대해 2008년도 네티즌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화나 만화 그만 보기를. 왜 노트북에다 핸드폰을 박지 그러냐? 누가 만들고 누가 사냐? 이거 하려면 몇십 년은 기다려야 하는 듯. 공상 영화를 찍어. 엄청난 상상력의 추천. 하지만 머지않아 그가 말한 기술들이 거짓말처럼 모두 도입되었고 지금까지 아주 잘 쓰고 있죠. 나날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예측입니다. 2030년 가상현실이 대중화된다. 가상 공간에서도 현실에서처럼 똑같은 감각을 느낄 것이다. 그 안에서 회의를 하고 일을 하며 출장을 갈 것이다. 2040년 나노머신 보편화로 신체를 바꾼다. 외모 지상주의가 사라지고 각자 개성이 더욱 강해진다. 성별, 인종차별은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 2045년 사람은 죽지 않는다. 나이 많은 사람을 젊게, 젊은 사람을 늙게 만들 수도 있다. 너무 오래 사는 것이 지겹다면 기억을 초기화할 수 있다. 불의의 사고로 죽어도 업로드한 기억을 로드해 소생시킬 수 있다. 인간은 더 이상 아프지 않고 늙지 않으며 죽지 않는다. 선천적인 장애나 외상, 신체를 움직일 수 없는 사람, 심지어 죽은 사람까지도 가상 신체로 기억을 옮겨 되살아나게 할 수 있다. 다른 사람과 텔레파시로 대화하고 염력으로 물체를 일으키는 telekinetic 조종도 가능하다. 뇌에 넣은 칩을 컴퓨터와 연결해 따로 학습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지식과 정보가 업로드, 다운로드 된다. 또 슬픔, 두려움, 불안 등의 감정을 제어하거나 없앨 수도 있다. 이때가 되면 지구촌 모든 인간의 지능을 합한 것보다 인공지능이 더 똑똑해지는 시점, 즉 singularity 시점이 온다고 하는데요. 이런 발전이 거듭되면 인간과 인공지능은 별개의 것이 아닌 하나가 되어 인간 두뇌의 컴퓨터가 연결되어 더욱 막강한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곧 인간의 생명 연장, 영생의 꿈이 가능해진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로봇이 암세포를 없애고 혈관 질환까지 치료하며 컴퓨터 코드를 편집하듯 유전자를 재편집해 질병을 고칠 수 있는 세상이 도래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질병 정복에 이어 생명 연장은 물론 영원히 죽지 않는 불로장생까지 가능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생물학적으로 영원히 죽지 않는 불멸의 존재가 있기는 합니다. 홍해파리, 히드라, 랍스타가 바로 그것인데요. 그 비밀은 바로 텔로미어에 있습니다. 텔로미어는 염색체 끝 부분에 붙어있는 하나의 세포인데요. 노화가 진행될수록 그 길이가 짧아져 여러 질병을 일으키다가 다 닳게 되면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영생하는 생명체에는 텔로머라아제라는 효소가 함께 작용하여 텔로미어가 짧아질 때마다 길이를 늘려줘 늙거나 질병에 걸리지 않게 합니다. 이들이 잡아먹히거나 사고를 당해 죽는 것 외에 자연사하는 일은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즉, 영원히 살 수밖에 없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말인데요. 인간의 몸에도 텔로미어가 자연적으로 생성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영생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의학, 과학계에서는 활발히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인간의 수명은 계속해서 조금씩 연장되어 왔습니다. 이제 그 끝에서 질병 정복, 영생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인간이 영원히 죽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몇 가지 예측을 해보았습니다. 1. 빈부격차, 줄기세포 치료, 로봇 수술 등은 최첨단 의료시술이기에 그 비용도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그동안 돈으로 못 샀던 유일한 것, 건강을 살 수 있게 되니 부자들은 앞다투어 병원으로 달려들겠지요. 하지만 돈이 없는 사람들은 그대로 병을 앓거나 주어진 목숨만큼만 살아갈 것입니다. 앞으로 부자와 가난한 자의 구별은 질병과 수명으로 구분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2. 종교 혼란. 나는 절대 죽지 않는다. 나는 신이다. 하는 사이비 교주들은 잠잠해질 것 같습니다. 죽지 않는 것이 보편화될 테니까요. 사후세계, 천국과 지옥에 대한 두려움도 많이 없어질 것입니다. 감정도 신체도 모두 스스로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으니 굳이 신에게 의지하려 들지 않을 것입니다. 전생의 업보와 윤회를 믿는 종교에서는 굉장한 혼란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3. 범죄. 사실 가장 걱정되는 것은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스케일의 범죄가 펼쳐질 거라는 우려입니다. 버튼 하나로 도시가 날아가기도 하고 특정인의 몸에 바이러스를 넣어 몰살시키는 등 인류의 위협을 가할 정도의 범죄가 만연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4. 쓸쓸함. 생명 연장이 되어 300살, 400살까지 살 수 있게 된다거나 아예 죽지 않게 된다면 우린 과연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어떤 일을 하며 돈을 벌고 어떤 직업을 가지며 누구와 무엇을 하며 살아가게 될까요? 알던 사람이 모두 떠나가고 나 홀로 남는다면 살아는 있으나 더 이상 갈망도 간절함도 없는 쓸쓸하고 허망한 삶이라면요. 우린 랍스터나 홍해파리와 달리 생각을 하고 인생의 가치를 찾으며 행복을 추구하는 인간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죽음 없는 무한정한 삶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당뇨, 백혈병, 암, 각종 희귀병을 고쳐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큰 축복일 테지만 삶의 끝을 알 수 없다는 것 또한 어쩌면 인간에게는 또 하나의 고통이 되지 않을까요? 또 인간의 몸이 죽을 수밖에 없게 설계된 이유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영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